이번 라운드 랭커 슬라네쉬 성전사 크루세이더님과 함께하는 브레토니아 그린스킨 대 그린스킨 대 드워프. 이번 라운드는 상대도 숙련된 팀이에요. 이제 기존과 같이 뭐 친구랑 몇 판 하자 그런 게 아니고 상대도 연습을 좀 하고 서로서로 맞춰보는 팀인 것 같아요. 이번 판은 긴장을 하면서 제대로 집중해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조합이 뭘 들고 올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일단 artillery를 선택했고요. 저희 팀 브레토니아의 구성으로는 캐스팅 기사 위주로, 망치를 위주로 조합을 구성했습니다. 저는 그린스킨이기 때문에 모르가 좋은 트롤과 고블린의 조합. 그래서 싸우고 난 뒤에 어느 정도 싸움이 길어진다면 뒤에서 블랙오크를 투입하는 식으로 전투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상대가 로딩이 좀 느리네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슬슬 <laughs> 암 걸리기 시작하죠. 인내심의 한계가 와요. 바쁘신 분들은 10초씩 넘겨주세요.
아이고, 이제 로딩이 됐네. 일단 숲을 이용해서 배치를 하시자는데, 자, 어떤 숲 말하는, 이 숲 말하는 건가요? 뭐 맞겠죠? 그럼 여기서 싸울게요. 오케이, 오케이.
We is gobbos! We is gobbies!
아이고. 자, 블랙오크는 길게 상대의 대기병 방어용. 저희가 985명, 상대가 약 1500명. 한마디로 상대가, 네, 이분 말씀대로 비건 아니면 롱비어드가 많다는 말이죠. 뭐 드워프 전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거는 상대가 고급 병력을 운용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것 같네요.
The land's a money! Foxes do it!
고급 병종을 운용하지 않는다면 이 블랙오크가 굉장히 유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희 투석기가 3대, 그리고 락로버까지 1대, 총 아틸러리 4대죠.
상대가 원거리를 들고 왔을지 그게 가장 중요한 요인이기도 하고, 먼저 그것을 파악해야지 저희 플레이 방식이 결정됩니다. 자, 채팅이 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크가 기병에 투자를 했다면 좌측은 브레토니아 기병이 맞고, 우측은 숲 지형을 이용해서 제 모루로 막는다는 말이네요. 오케이, 다 이해했고 준비가 완료되면은 시작을 받겠습니다. 오케이, 전투 시작하도록 하죠. 전투 시작까지 30초. 레디 한 명 남았고, 먼저 병종의 구성부터 보도록 하자. 블랙오크. 어이구, 오크 샤먼 가져왔네. 이 뭐 고크 발 한방이면 위험하죠. 어이구, 둠다이버 사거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고브로버. 아이고. 그렇다면 먼저 artillery 싸움부터. 궁병이 하나, 커렐러 하나와 썬더러 하나. 뭐 원거리로는 그렇게 위협적이지는 않은 조합이죠. 예.
제 고부로, 아이고, 제 artillery가 박살나고 있네요. 사거리가 짧아서. 에이고, 하나 끊어졌네요. 짜증나게. 어쩔 수 없어요. 살짝 옮기도록 할게요. 그냥 공짜로 제 artillery를 줄 순 없기 때문에. 자, <laughs> 빨리빨리 옮겨야지. 이래야지. 자, 쫄지 말고 빨리빨리 옮겨. 옮겨야지 너희 생명력이 보장될 것이요. 아하, 이동속도 암 걸리죠. 암. 자, 상대 투석기 포기하고 전 이미 깨졌기 때문에 그럼블링 가드나 때리도록 할게요. 이 숲에 이거 다 할라나? 모르겠네. 사거리가 짧아서 좀 짜증나긴 하는데 뭐 어떻게 해야지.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죠.
Let's go! Move out, lads!
자,
Your lads are ready! Running! Moving fast!
그 다음 밀집되어 있는 롱비어드를 투석기로 견제해두도록 할게요. 자, 로또 맞을까요? 아이고, 아깝다. 1cm만 더 왔더라도 많이 맞았을 건데. 오케이, 잘 들어갔죠? 이렇게 유지만 된다면. 자, 블랙오크 빼도록 할게요. 블랙오크는 소중하니까요. 죽으면 안돼. 빨리빨리 찢어야지. 오케이. 잘 맞고 있죠? 일단 지루하고 긴 싸움이 될 것 같네요. 시간 안에 끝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웅그림과 룬스미스 또 버티기식이죠. 아이고, 레온크르. 아이고, 오케이. 보셨네. 롱비어드 딜 잘 들어가고 있어요. 거의 박살이 나긴 했죠.
아유, 숲에 가려서 좀 짜증나는데 움직이도록 할게요. 별로 탄환이 다 잘 날아가진 못하네. 옮겨서 그럼블링을 유격하도록 하죠. 쓸데없는 유닛보다는 상대의 핵심 유닛을 물어주는 게 좋겠죠. 오이로 블랙오크가 그렇다면 숲 뒤로 다시 숨도록 하고요.
We're off! We is better than them!
얘네가 도착을 하면 그럼블링, 아이고 어딨냐, 그럼블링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싼 유닛, 정예 유닛 잘 패주도록 하죠. 오케이, 두 발 다 잘 들어갔죠. 뭐야, 뭘 했다고 탄약이 소진데.
That was better!
자, 전진할게요. 이제
Goblins!
저희는 투석기 탄약이 좀 남았기 때문에 계속 사격을 해주고 어느 정도 뭐 시간대가 대충 맞을 것 같긴 해요.
Let's scrap! Let's go!
예, 커렐러만 어떻게 되면은, 커렐러 썬더러만 어떻게 되면은 될 것 같은데.
상대가 요격을 시작하죠. 빨리 자리를 잡고 돌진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Get out to ready!
자, 빨리 와야지 고블린아.
Gonna kill him! Right then!
자, 조금씩 전진.
Stickers ready!
정면으로 치는 것보다 살짝 오른쪽으로 비껴가게 칠게요. 뭐 대놓고 정면 싸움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Stabbers ready!
자, 자리를 빨리 자리 잡아야지.
Stab 'em!
피해를 입고 있어.
Orcs ain't do it!
자, 버프를 켜주도록 하고 개싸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sure? They're going!
그리고 트롤을 살짝 빼서 드워프의 모르 라인에 투입을 시켜야겠네요.
This stinks!
트롤이 아예 싹 다 살아남았는데 뭐 다 도망가죠. 자, 먼저 비건스 라인부터 갈도록 하겠습니다. 뭐 얘네는 왜 패준지 아직까지 몰라요. 뭐 둘러싸였는데 괜찮아요. 그만큼 어그로를 끌고 있다는 소리니까.
자, 오크 워보스네요. 활력 buff 다시 주고.
Moving fast! We is gobbos! We is gobbos!
일단 저희가 모루를 다소 적게 들고 온 게 좀 흠이긴 하네요.
Whatever! Gonna kill him! Gonna kill him!
자, 블랙오크 빨리 달려서 쌈 싸먹을 준비해야지.
Get going! This stinks! Get going!
모랄 때문에 이거 슬슬 스트레스 받죠 이거. 자, 끝까지 해볼게요. 뭐 블랙오크가 살아있는 한 완전 개떡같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룬스미스 때문에 드워프가 굉장히 잘 버티죠.
We is better than them! Running!
자, 중요한 건 저희 장수가 좀 쌩쌩합니다. 그리고 정말 다행인 게 트롤이 살았어요. 정말 다행이죠. 블랙오크를 그나마 일단 그래도 때려줄 수는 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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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자, 상대 스키그 계속 귀찮게 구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맞으면서 버티는 수밖에 더 있겠어요. 자, 이제 랑로버 애들까지 그냥 가도록 합시다.
Gonna stop him! Get out ready!
<laughs> 모랄이 버텨줄지 모르겠는데 뭐 당연히 부서지겠죠.
Let's scrap! Doing it!
고블린 멘탈은 쓰레기니까요. 자, 상황이 250대 420. 아이고, 다행히도 적군주가 지금 죽었고, 저희가 담셀과 그렐릭이 살았네요. 일단 모루는 유리한 것 같기는 해요. 아이고, 끌고 오면 안되지. 놓고 와야지. 모라라, 좀 살아나라. 아이고, 닿기도 전에 도망가버리죠. 많이 무서운가봐요. 몸집에 비해서. 그냥 무승부를 <laughs> 시전해버릴까요? 자, 채팅을 하겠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학살당하고 있어요.
자, 30초. 이 투석기가 <laughs> 변수가 <laughs> 되죠? 이거 못 보고 만약에 못 친다면 무승부죠? 그리고 제 훌륭한 고블린 락로버들도 살아있네요. 아주 훌륭해요. 3, 2, 1, 0. 자, 이렇게 저희가 졌지만 게임 결과는 무승부를 얻었습니다. 이번에 그레릴릭과 같이 들어갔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저희가 손발이 안 맞아서 좀 애매했네요.